고난 속에서 바라보는 십자가의 소망, 이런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하고 말씀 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는 행복하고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니라 깊은 절망에 빠지는 날들, 고통 속에서 헤매이던 날들이 있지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계속될 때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무너져 내립니다. 이 시편 육십구 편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부르짖는 다윗의 절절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은 여러분, 오늘 이 육십구 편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다윗 자신의 개인적인 고난을 넘어서 장차 이 세상 가운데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은혜를 강하게 예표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펜을 가지신 분들은 시편 육십구 편을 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육십구 편을 통해서 고난받는 의인의 기도가 어떻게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과 궁극적으로 우리의 소망으로 이어지는지 이 시편 육십구 편을 그렇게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 일 절에서 십이 절이 첫 번째 단락인데 육십구 편은 다윗의 깊은 탄원으로 이렇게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다. 자신이 완전히 절망에 빠진 상황임을 고백하는 거죠. 이 깊은 수렁, 큰 물결, 이런 표현들은 다윗이 어떤 기반도 없이 고난에 휩싸여 버렸다 하는 이런 모습을 상징하는 표현들입니다. 이렇게 절망의 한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사 절 말씀에 보니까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고 무고하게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강함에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 억울하게 두들겨 맞는 경우 있잖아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얻어 터지는 경우, 이때 사람이 미치죠. 그죠? 다윗은 자신이 이유 없이 미움을 받고 무고하게 공격받고 있다라고 고백을 해요. 여러분, 이 제일 대표적인 분이 누굽니까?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셨지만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끊임없이 비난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은 까닭 없이 미워하는 자라는 이 구절을 인용해서 자신이 의로운 고난을 당하고 있음을 밝히고 있죠. 그래서 이 시편 육십구 편이 궁극적으로는 우리 주님의 고난과 연결되어집니다. 육십구 편 구 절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표현은 오늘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표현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요건 무슨 말입니까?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는 그 사건을 보고 떠올린 구절이잖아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십자가 사역과 연결되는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 다윗이 주의 집을 위한 열성, 이런 표현을 지금 이 시편에서 하고 있는 배경은 그의 삶에서 실제로 경험한 사건과 깊이 관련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과 장차 세워질 성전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왕궁에 거하는 동안 하나님의 언약궤가 천막에 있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성전 건축했던 장면 나오잖아요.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일에 열심을 냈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하나님의 집에 존귀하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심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켰어요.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올 때의 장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힘껏 춤을 추며 기뻐했는데 그의 아내 미갈이 이를 보고 비웃고 조롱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기뻐했지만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오해를 받은 것이죠. 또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준비한다고 엄청난 재산을 들였고 이 과정을 자신을 희생하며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위한 열심 때문에 때로는 조롱과 오해를 받고 자기 희생을 감수해야 했죠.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아주 강하게 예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 장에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장사꾼들과 돈 바꾸는 자들을 다 내쫓으셨죠. 이게 뭡니까? 주의 전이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가장 간절함을 표현하는 성전을 향한 열심이죠. 이때 제자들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말씀을 떠올리며 예수님이 다윗이 고백했던 주의 집을 위한 열심을 성취한 분이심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단순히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것만 아니라 성전의 본질을 새롭게 선포하신 것이죠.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성전을 자신의 몸으로 비유하시잖아요. 구약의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였지만 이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통해 하나님과 인간들이 만나는 참된 성전이 되신 거예요. 오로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돌로 지어진 성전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당을 성전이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여러분. 건물 성전은 이제 없어요. 근데 자꾸 우리가 예배당 지어놓고 예배당 지을 때 성전 건축한다, 성전 건축 봉헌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이 비성경적인 겁니다. 건물 성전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배당 보고 예배당이라 해야지 성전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기도하러 올라가셨을 때나 기타 어떨 때 그런 표현에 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맞는 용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구약의 성전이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장소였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참된 성전이 되셨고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거예요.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 성전을 향한 열심이 나를 삼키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열정적으로 헌신한다는 의미를 넘어가지고 완전히 소모되다, 불태워지다, 이런 의미를 지니는 표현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열심 때문에 오해와 고난을 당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을 위한 열심 때문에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게 되었던 거죠. 예수님은 다윗처럼 다윗이 조롱과 멸시 속에서 주의 전을 위해 헌신했지만 예수님은 더욱 철저하게 자신을 희생하는 참된 주의 집을 위한 열심을 보이셨던 겁니다. 결국 그 열심 때문에 십자가의 길로 가게 되었지만요. 요렇게 요 말씀이 다윗과 예수님 그리고 구약의 성전과 신약의 직접 성전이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요렇게 연결되어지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 말씀을 요렇게 여러분들도 이해하시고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에 구원의 간절한 간구가 나옵니다. 여러분, 다윗의 탄원은 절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기도가 주의 은혜로운 때에 주께 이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크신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여기서 십삼 절에서 여러분들 딱 줄을 치야 되는 게 어딘가 하면 주의 은혜로운 때에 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가 주의 은혜로운 때에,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시간에 주께 이르기를 원하오니, 여러분의 간구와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로운 시간, 그 때가 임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도대체 언제 내 삶에 개입해 주시기, 주시렵니까? 하는 이런 탄식과 고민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주의 은혜로운 때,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신자가 되어야 돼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의 성취가 등장하는데, 한마디로 다윗은 악인들에 대한 강한 심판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표현인데 설교 시간에 가끔씩 인용을 하죠. 여러분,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여기 좀 줄을 착 치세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의 밥상에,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함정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여러분, 육십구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다윗은 악인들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의 밥상이 뭐가 되고 올무가 되게 하소서. 이 표현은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과 풍요가 오히려 덫이 되어 결국 자신들을 넘어뜨리는 상황을 말하는 거죠. 안일함과 교만에 빠진 자들이 자신의 만족과 안정을 의지하다가 예상치 못한 심판을 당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참 표현이 기가 막혀요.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평안이 함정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님 없이 행복하고 즐겁고 복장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은 자기들이 사는 삶의 방식이 옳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예수님 없이 이 세상에서 모든 것 다 누리고 하는 것마다 잘 되고 형통하고 성공하고 복장 편하고 마음이 평안한 이 삶이 결국은 심판의 재료가 되어질 겁니다. 예수님 없이 행복하게 사는 것보다 예수님 믿어서 눈물 흘리고 예수님 뜻대로 살다가 고난받는 사람, 고난받는 삶이 더 영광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예수 믿고 사는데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여러분, 예수 믿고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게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감각하거나 믿지 못해서 내 정욕과 내 욕심과 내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 삶이 저주요, 그것 자체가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인식해서 뭐 하고 싶어도 시원하게 한번 해보지 못하는 것, 죄를 한번 지으려고 해도 하나님 생각하면 움찔움찔하고 겁나고, 죄 짓고 나서도 하나님 생각하면 찔리고 죄책감 가운데 시달리는 것, 그게 은혜고 그게 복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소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영적인 시야를 완전 가리셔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시고 바른 길에서 헤매게 하시는 그 심판으로 함께 해달라고, 그 말입니다. 무고한 자를 공격하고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그렇게 사는 자들을 하나님 이렇게 심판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이 말씀은 지속적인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평안을 잃고 고통받게 되는 형벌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없이 담대하게 악한 짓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자기 삶의 기반도 다 세우고 그래서 평안을 누렸던 그들에게 하나님 한평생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게 해 주옵소서, 그 말이에요. 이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악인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게 됨을 믿고 그것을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말씀을 로마서 십일 장에서 인용하잖아요. 여러분 기억납니까? 복음을 거부하고 완악해진 유대인들의 영적인 무감각과 심판을 설명하는데 이 말씀 쓰잖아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제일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죽어서 천당 갈 거라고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상 받을 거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모든 인식과 생각이 자기 스스로에게 속아버린 상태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동안 행복합니다. 즐겁습니다. 죽고 나서 영원히 두들겨 맞습니다. 하나님, 이 공의를 그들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여러분의 진짜 간구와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에 가룟 유다의 최후에 대한 예언으로 인용되어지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좀 잘 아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두들겨 패달라는 간구죠. 이처럼 시편 육십구 편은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고 성도들의 억울한 고난을 결코 헛되이 두지 않으신다는 강력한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우리 좁은 길 가십시다. 제가 목사로서 앞에서 먼저 그 좁은 길 걷겠습니다. 목사로 살면서 좁은 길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서 목회하는 동안 부를 축적한다든지 저와 저의 가족의 안위를 위해서 이 목회직을 결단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성도들 사랑하고 저부터 앞장서서 잘 나누고 평균케 되어지는 그 삶을 추구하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서 어렵고 힘든 날들 우리 가운데 많을 텐데 주님 가신 길이기 때문에 우리 함께 손잡고 그 길 가십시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세상적인 어떤 평안들, 행복들보다는 주님 위에 살다가 흘리는 눈물과 상처가 우리의 영혼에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스티그마라고 그럽니까? 스티그마. 십자가의 흔적이 우리 가운데 새겨져서 두 손 벌리고 계시는 주님 계신 그 지점까지 우리 같이 가시자고요. 다들 아멘이시죠? 더 이야기하면 제가 울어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에 시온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육십구 편 마지막 부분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찬양해요. 여러분들 삼십오 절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이 이 시온을 구원하시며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이렇게 말해요. 이 구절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시온의 회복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부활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한마디로 다윗이 기대한 그 시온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새 예루살렘의 소망으로 완성되어집니다. 무슨 말이냐? 억울하게 고난받는 성도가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될 세계는 영광의 나라, 영생의 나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받는 위로와 격려들은 대단히 제한적이고 아쉬운 것들이에요. 왜? 죄가 왕노릇하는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로부터 위로도 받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도 경험하지만 종국의 그 모든 상처와 아픔들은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세월들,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으로 완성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생의 날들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날들 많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삶은 곤고하고 어렵고 서럽고 막막한 분들 많으시죠? 그래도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제일 가련하고 불쌍한 자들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새 예루살렘에 이르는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한 자락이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았던, 좁은 길로 걸어갔던 그 삶에 대한 보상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 시편 육십구 편 말씀은 다윗이 겪는 그 고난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아주 강하게 예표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삶의 고난은 예수님께서 이미 감당하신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고, 우리의 절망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소망으로 이미 바뀌어졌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억울함과 아픔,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의로 갚으실 거라는 것. 그 소망 가운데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믿음으로 사십시다. 도우면서 사랑하면서 나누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삽시다. 그것이 좁은 길이고 어렵고 만만치 않은 삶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다가 이런저런 상처와 아픔을 겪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또 우리 그 길 걸어가도록 하십시다.